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 내면의 힘을 얻는 마음 치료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어저께 고민 좀 해보셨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좋은 나무란 무엇일까요? 좋은 나무란 흙으로부터 좋은 영양분을 빨아먹는 나무입니다. 토양이 오염되지 않은 물을 먹어야 좋은 나무입니다. 또 햇빛도 받아야 합니다. 나무의 뿌리가 흙에 굳건히 자리 잡아 양분을 잘 빨아올려야 합니다. 성경은 이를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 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처음 익은 곡식가루, 예수를 말하죠. 뿌리, 예수의 뿌리를 박는 걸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무의 뿌리가 박혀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것과 쫓지 않는 것으로 뿌리 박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에게 뿌리 박은 자는 세움을 입었기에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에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네요. 그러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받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오늘 내 생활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가 얼마큼 있냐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말하다가 아, 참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네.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어느 날 한두 번 나오다가 아, 은혜 아닌 게 없는 하루인 거예요. 여러분, 내 삶에 오늘도 나로 하여금 예수를 찾게 만드는, 예수를 찾게끔 만드는 사건, 사고들, 사실 이것이 은혜 아닐까요? 그러면 내가 육신이 편하고 아무 고민이 없을 때 예수 찾기 쉬울까요? 성경 등 따시고 배부르면 예수 안 찾는답니다. 사실 이 말의 의미는 육신의 편안함과 육신의 안식을 찾을 때에는 우리는 예수 찾기가 더욱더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육신보다는 내면의 갈등을 통해서, 마음의 갈등을 통해서 예수를 찾게 만듭니다. 근데 마음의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할 수 없이 어떻게 해요? 현실적인 고통을 줘서 마음을 고민하게 만들게 되겠죠. 오늘도 여러분 감사함이 넘치는 하루를 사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감사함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감사함이 넘치지 않는 삶, 그렇지 않는 자는 거짓 목회자에게 속아서 속이 텅 비어있고 진짜 현혹시키는 철학적 설교, 도덕과 윤리적 설교, 그 설교에 사로잡히게 되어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게 되면서 결국 그들에게 노력질 당하는, 노략질 당하는 결과를 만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 설교 중에 그 여러 가지 심리학 이론에 관련된 이야기를 가지고 성경을 좀 더 보완해서 설명드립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현대 이상심리학을 강의해드리면서 그때 제목이 뭐냐면 성경과 현대 이상심리학과의 만남, 그리고 부제로서 옛사람의 실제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성경에서 인간을 뭐라고 얘기하는지, 성경적 인간론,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 그 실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마음, 그런 이야기들을 구체적으로 인간에 대한 연구를 한, 인간의 마음을 연구한 심리학을 통해서 증명시켜드리고 있는 겁니다. 인간들이 연구해도 성경에 나온 말을 그대로 하더라, 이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이 말씀 듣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무에 뿌리가 박혀 흙으로부터 양분을 빨아먹는다는 것은요, 무슨 의미일까요? 양분을 먹음으로써 열매를 맺는데 이 열매 맺게 하는 양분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말씀을 해석해주는 그 양분을 먹습니다. 어느 목사가 또 어느 사역자가 어느 분이 성경을 해석해주는 걸 먹고 사는 거예요, 사실은. 어느 양분을 빨아먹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믿음으로 내 마음에 누가 계시게 해요? 그리스도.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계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계시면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돼서 사랑 가운데, 예수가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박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땅에 나무가 자란다면 그 나무가 그리스도를 빨아먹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빨아먹는 거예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내가 매일 사랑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로새서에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오늘도 그리스도에게 내 나무가 뿌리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빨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나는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먹지 못하면 살 수 없는 존재인 거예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길 구하노라. 모든 충만, 내 마음의 모든 것을 채워주는, 나의 자기 결핍을 채워주는 것은요, 이것을 충만하게 채워주는 것, 이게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렇게 부족해서 그렇게 불안하시고, 무엇이 그렇게 부족해서 그렇게 찾으려고 애를 쓰고 있으십니까? 세상 것은 채울 수가 없습니다. 세상 것에서는 만족을 느낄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우리를 충만케 합니다. 우리의 결핍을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뿌리가 제대로 박힌다는 것은 예수를 믿고 따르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것, 교회 나오는 열심을 갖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 헌신봉사 충성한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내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해 있으면요, 그런 행위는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그런 행위를 한다고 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진 자는 아닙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믿음으로 예수님이 인간의 각 개인의 마음에 내주하시고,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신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사랑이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신 성령님으로 인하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심이라. 그러니까 오늘 내가요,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에 뿌리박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의 결핍이 없습니다. 부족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충만함 속에 삽니다. 있는 걸 족한 줄 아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넘치는 내 삶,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의 거하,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오늘도 예수 믿는 신앙이 시기 질투와 경쟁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목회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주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는 증거는 오늘도 감사하는 삶을 살고 오늘도 대인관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드러내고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쇼부리는 거짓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여러분, 사실은 이 모든 역사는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바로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힌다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랑에 뿌리 박힐 경우 양분을 빨아먹고 열매를 맺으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은혜 아닌 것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떠한지를 더욱더 깊이 깨달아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계속 깨달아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더욱 깨달아 십자가에서 확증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끌어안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나를 끌어안고 부활하신 이것이 이미 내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루어 주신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내가 아직 율법 아래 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사랑하셔서 확증시켜 놓은 그 사랑을 오늘도 느끼고 깨닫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성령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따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거짓 선지자가 노략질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노략질한다는 의미를 해석해보면 물질의 의미도 있겠지만 그건 일부겠죠. 실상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빼앗아가는 겁니다. 이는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없고 성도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니라 헛된 철학이나 신학, 도덕과 윤리, 종교적 관습 등 세상적 가치와 율법적 기준에 점점 점점 빠지게 만든 걸 말합니다. 결국 주님께 버림받은 자들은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도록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잡고 선지자 노릇을 하고 권능을 행하였다 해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것을 전했습니다. 다른 예수를 전한 겁니다. 그래서 버림받았습니다. 그들은 도둑들로서 성도들이 깨달아야 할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훔쳐간 자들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성도들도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알았어도 점점 점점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열매가 열리도록 한 겁니다. 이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이 아니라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은 자들입니다. 나무의 뿌리가 빨아먹은 물은 성령의 물이어야 되는데 세상의 영의 물을 빨아먹고 사는 것입니다. 성령의 물을 먹고 자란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의 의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신앙입니다. 세상의 영의 물을 먹고 자란 열매는 율법의 행위와 자기의 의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신앙생활을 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나무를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 열매가 어떤 양분을 빨아먹고 사는 열매냐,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열매가 세상의 영의 물을 먹고 자란 열매냐, 성령의 물을 먹고 자란 열매냐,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느냐, 행위의 열매를 맺느냐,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한번 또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뿌리박고 빨아먹는 물은 성령의 물인가 세상의 물인가, 고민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삶 속에서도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